뭐 갱년기. 아이고, 어이 배민가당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실례. 아, 어이 배민가당님, 예전에 저기 그분이신데 내가 닉네임 같은 거를 잘 기억해서 예전에 더 저 도타 할 때 저기 어 <laughs> 예전에 도타 할 때 구독하셨는데 내가 빤스런을 해가지고 어, 어, 다시 구독을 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더 이상, 아, 말레이시아 후야. 말레이시아 후에 어, 작년에 도타 방송 잠깐 했을 때 그때 하이, 다시 제가 인방으로 복귀를 했잖아요. 도타로. 그때 제 방송에 구독을 하셨던 분이세요. 근데 도타 방송을 때려치고 제가 카카오로 이주를 했었잖아요. 잠시. 어, 그때 한탄하셨, 한탄하셨던 분인 걸로 저기 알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왜 더 이상 음, 다른 곳으로 가지 않을 거예요. 저는 여기 트위치에 요곳에서 뼈를 묻을 예정입니다.